오늘은 돌아가는 날입니다. 마지막 날 심경이 어때요?
이미 다 불타 했는데 또 불태우라니. 남은 장작까지 태워보겠습니다.
네, 할로윈이어가지고 아침부터 trick or treat을 만났어요. 그쵸?
그래서 초콜릿 먹었습니다.
초콜릿을 엄청 먹을 예정입니다. 얼스커피 감상평이 뭐라고요?
메가커피보다 양이 많습니다.
<laughs> 하지만 맛은 다르겠죠? 마지막 날 먹는 미국 첫 라떼. 그리고 원래 누구보다 멋쟁이지만 미국 와서 바람막이 맨으로 다시 태어난 주성쿵. 회사 다닐 때는 절대 못 입는 옷들이니까 미국 와서 뽕 뽑았다, 그치?
네, 똑같습니다.
마지막 식사니까 일단 욕심을 엄청 부려봤더니 테이블이 좁습니다. 여기는 멜로즈 거리인데요. 우리가 처음으로 하프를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할리우드는 LA 명동 같은 데잖아.
한국 성수동.
종로, 명동, 지금은 성수동. 글로시에 가가지고 달러를 털어야 되겠어요. 근데 현금 받아주나 모르겠네. 달러를 털러 가보겠습니다. 글로시에 직원한테 글로시에 한국에서 엄청 유명하다고 하니까 자기도 들었다고, 이거 키링이 한국에서 그렇게 유명하냐면서 말하더라.
맞아, 그 얘기 하더라.
아까 여기는 비버리 힐즈고요. 저는 골집 주성과 함께 왔어요. 비싼 수영복.
비싼 수영복 관심 없어.
필요하지 않아요?
예.
이 팔찌 봐봐. 나도 관심 없어요. 도무지 갈 생각이 없군요, 김주성 씨. 당이 떨어질 때는 시즈캔디에 가세요. 그러면 보세요. 오자마자 <laughs> 초콜릿 한 개가 생겼어요. 이렇게 달달한 초콜릿을 하나 얻어먹고 나오면 다시 혈색이 돕니다.
살짝 이건
파머스마켓 육각수 커피도 안녕. 작별 인사하러 돌아다니고 있어요. <laughs> 라운지에서 저녁 먹고 샤워까지 하고 비행기를 탈 수 있게 됐습니다. 샤워룸이 하나라고 주성이랑 같이 샤워하라고 했는데 남편인데 당황해서 주성이 하고 나오면 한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씻고 싶으니 혼자 씻을게요. 별일 없이 잘 지내고 가는 것 같아서 그래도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는 주성이랑 같이 살아야 되고 같이 잘 살면 되고 또 재밌는 일 많았으면 좋겠다. 이제 우리 돌아갑니다.
Come back home, come back home.
버림받지 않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를 버리지 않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따라와줘서 고맙습니다.
예.
또 우리 둘이 큰 거를 하나 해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럼 한 걸 하나 해놨다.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 <laughs> 가장 큰 고비는 비행기 숙탈.
그래도 일단 우리는 비행기 타러 들어왔고 2층 비행기여서 2층 갑니다. 근데 1층이 좋은 거였어요. 돈 많은 사람들은 1층 타고 건강한 사람들은 2층에서 타는 거예요. 그럼 우린 건강하니까 2층 타잖아. 돈 없어서 타는 거고 싶어?
아니죠.
<laughs> 건강하니까.
그게.
<laughs> 이제 비행기 타고요. 이 자식 미국에서 영어 쓰다 온 척 하려고 갑자기 <laughs> 영어 외우냐
안 쓴 것들 다 지우라고. 다 지워야 돼요. 한마디도 못했고요.
<laughs>
뭐 쓴 게 뭐가 있을까? 아, 이게 있구나. 이거 할 걸 그랬다. 맨날 excuse me 하니까 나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거 해도
지금 시간 밤 12시 반이고요. 밥을 주셨으니 또 먹을게요. 이번에는 비행기에서 잠을 좀 자보려고 영상이 곧 끝난다면 이게 효과가 있는 거고요. 계속 뭐가 찍힌다면 별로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새벽 5시 Welcome to Korea입니다. 아유, 힘듭니다.
김밥왕 갔다가
또 광주 가려면 한 세월입니다. <laughs> Welcome to Korea입니다.